요번 이제 귀무자 1이랑 2가 26년에 발매되는 귀무자 신작이랑 스토리가 이어지기 때문에 만약에 귀무자 신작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요걸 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. 자, 들어가 봅시다. 요번 이 스팀판은 지금 리마스터된 스팀판은 한글화가 되어 있어요. 내가 귀무자는 처음인데 수라 난이도 어느 정도야? 절대 수라 못 깬다고? 아, 그럼 보통 갑시다. 내가 다른 것도 아니고 광고에서 너무 진행 못해가지고 <laughs> 이건 난이도 너무 어렵네요. 이렇게 되면 안 돼요. 그때 이 시간에 이 그래픽 봤으면은 와 쩐다 그랬을 텐데.
근데 제가 기억하는 귀무자이는 일섬맨이 되어야지 그나마 수월하게 클리어가 됐는데 1도 마찬가지였나요?
일섬 뽕맛이 개쩐다고 들었습니다. 자, 일섬의 힘을 보여주지. 덤벼. 아, 뭔가 좀 사이버펑크틱하지 않아요? 뭐. 씨! 어! 덤벼봐.
와, 시점이나 그래픽이나 2025년에 보니까 역으로 신선하네.
와, 야, 개빠르다.
크크크크.
야! <laughs> 야, 얘네 동작 왜 이렇게 빨라. <laughs> 오케이. 그럼 내 진심을 보여주마. 야, 와. 야, 일섬이 겁나 세네. 하하! 이게 바로 일섬이다! 덤벼라! <laughs> 이 새끼가.
방어 1섬이나 회피 1섬도 있습니다. 기아 꼭 막으세요. 크크크크.
야, 이 새끼 지금 웃음이 나올 때. 아, 타이밍 되게 빡빡한데, 이거? 새끼. 덤벼. 아, 이거 안 되나? 아, 이거 안 되나? 좋아. 개허접 새끼가 조금 더 빨리 눌러야 되나?
만들어주세요.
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. 너무나 슬픕니다. 아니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<laughs> 좋아. 결코 내가 죽을까봐 이러는 게 아니야. 어!
죽을까봐 그런 건 아니었는데 죽었네요. 광고하다가 너무 안 죽으면 재미가 없어서. 아씨. 아우, 야, 이거 일섬 왜 이렇게 어렵지 이거?
이 게임 그렇게 어려운 게임 아닙니다. 평범하게 하면 평범하게 깰 수 있어요. 이분은 훈훈히 일섬하려고 삽질 중이신 거임. 크크크.
일섬 되는 무판테는 한번 해봐야지.
방송을 하는 AI 크크크.
아오, 진짜! 나중에 뭐 능력 해금되어 열리는 거 아니야? 와! 야, 이게 판정이 이렇게 빡빡하구나. 그 다음에 수라 모드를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원작에는 수라 난이도가 없었대요.
俺は北に行く。お前は向こうから回ってくれ。
없었다가 이 리마스터 되면서 추가된 거라고 하더라고. 아, 오케이. 개쉽네 수라 모드. 한 대도 안 맞으면 되는 거였구만 그냥. 덤벼. 아! <laughs> 내가 왕년에 귀무자로 좀 이름 좀 날렸다, 이런 사람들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귀무자 2가 이제 그 리마스터가 되면서 뭐 애니메이션 효과라든가 배경이라든가 UI라든가 그런 게 전부 바뀌었기 때문에 새로 해보시는 분들도 되게 좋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화면 비율, 화면 설정에서 4:3이랑 16:9로 바꿀 수 있어요. 야, 이러니까 진짜 옛날 감성 난다. 나 예전에 그 게임 했을 땐 다 이런 비율이었어. 야, 정말 옛날 그 감성. 옛날 그 옛날 감성. 그리고 이제 그 뭐 특전 같은 데 가면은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43개 여러가지 설정 원화 같은 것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퍼즐, 이게 그 미니게임이네요. 퍼즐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한 번씩 해봄직 하겠네. 요런 이제 리마스터에서 추가된 부분들이기 때문에 오리지널을 해보신 분들도 이런 설정 원화를 보면서 리마스터를 구입할 가치가 충분합니다. 아니, 야, 저 무기로 굉장히 노력한 사람이었는데 저런 더러운 요괴 새끼들.
逃げなせい。奴らはまだ。
아니, 그 아픈 사람이 자꾸 흔들어요.
おい、誰がこんなこと。安け安け。
ここを襲ったのは貴様らだな。どこの手の者だ。許さねえ。覚悟しやがれ。
덤벼. 좋아. 이게 1편이랑 완전 다른데 판정이. 좋아.
이제야 좀 주인공답네요. 어제 한 편은 그냥 돈가스였는데.
좋아. 이게 바로 일섬이다. 뭐야, 창을 던졌어. 야, 어떻게 갈랐어?
えい、孫一、女どこだ。二人で楽しくやっていたのに連れ出しやがって。
<laughs> 야, 저 총알 뭐임?
が俺に合 図を送っていた。
나방 몸이 그냥 관통만 되고 터지질 않았어요.
お 前みたいなタコ坊主と飲ん で喜ぶ女がいると。
저만한 총알을 박았는데. 아니, 나방이 센가?
表へ出やがれ。喧嘩だぞ、喧嘩だ。
싸움이다. 싸움이라고.
やめろ、二人とも。誰だお前は。柳生一族の若棟梁、柳生十兵衛と見た。
어떻게 알았지?
え、じゃあお前があの剣の達人の柳生十兵衛か。こいつはいい。この田舎の町にくしくも天下の豪傑が3人揃ったわけだ。喧嘩はやめだ、孫一。今日のところは勘弁してやる。 <laughs>
뭐가 그렇게 즐겁죠, 저 사람은? 도구 교환해서 동료에게 물품을 건네주고. 아, 고문서. 일본 사기면 고문서 맞잖아.
できればまとめて読みたかったんだがな。
개색. 근데 또 뭘 주네? 이 와인을 쟤한테 주면 되겠고.
酒はいいね。嫌な気分をパーッと晴らしてくれるからな。
탄환. 이걸 다시 또 쟤한테 갖다 주면 되겠다. 어? 아니네? 아, 그냥 진짜 탄환인 거야? 그러네요. 탄환은 그냥 탄환이었네요.
誰だ俺のアジトに勝手に入ってきたのは。返事をしろ、返事を。
아지트? 너 어느 나라 사람이야? 야, 덤벼. 어, 뭐야. 잠깐. 야, 씨야.
またあったな。
내 일섬의 힘을 보여주마!
<laughs> 반격 일섬 사용하자. 반격 일섬. 오! 커치 스킵이 돼요. 어씨, 좀 빨라. 아! 하, 드럽게 어렵네 이거. 대머리 안 꺼져? 아, 대머리, 아, 왜 안 되지? 씨. 버그인가? 아, 대머리! 아, 뭘 다시 만나. 아, 이건 좀 된다. 아, 대머리! 대머리! 아, 대머리가 지금 치는 바람에 타이밍이 어긋났어. 아. 어! Yes! 대머리 없이 깼다! 그래, 나도 이긴 걸로 생각하지 않아. 아, 나 진짜 일섬으로 깨보는 거 보여주고 싶었는데.